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새벽에 불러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가정가정마다 일이 안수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픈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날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보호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은혜의 길로 기도의 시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었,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들을 아, 그물을 들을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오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와 주님이, 주님이신 줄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아, 네. 언제나 회복이라고 하는 것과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회복되어지고 또 제자들이 회복되어지는 이 과정 속에서 그냥 회복만 볼 것이 아니라 여기에 분명히 희망이 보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사람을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그래도 아직 희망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그가 어떤 잘못된 것을 뉘우치고 회복하고 돌아왔을 때 비로소 사람들은 그를 볼 때 아직 희망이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복이나 희망, 이것은 절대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 연관된 그런 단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회복이 이루어져야 희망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여러분 혹시나 아, 상처 입은 그런 마음이 회복이 되어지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고, 또 여러 가지 문제들, 특히 교회나 가정이나 가정, 아, 또 개인적이나 여러 가지로 회복될 것들이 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면 그 회복으로 인해서 우리는 또 다른 희망을 발견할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영적인 것이 그렇습니다. 영적인 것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져야만이 비로소 희망스러운 그런 어떤 우리의 인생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비로소 희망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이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인데, 여러분 이십일 장 말씀이 지나고 나면 사도행전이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이제 사도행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교회들이 많이 세워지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도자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내용들이 사도행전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유일한 희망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교회, 그러니까 우리들의 모임이나 우리들의 어떤 헌신이나 우리들이 바라는 어떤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희망을 노래한 그런 모습이 그런 사도행, 사도행전에 고스란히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사도행전이 있기 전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희망을 얻기 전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제자들의 회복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베드로나 도마, 나다나엘, 세베대의 아들들과 다른 두 제자 또 일곱 명이 갈릴리로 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베드로가 나는 이제 고기 잡으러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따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명이 배에 탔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나 이 사람들이 아, 시리에 빠져서 내가 이제 큰일 났다, 이제는 아 이제는 난 고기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품고 갈릴리로 돌아왔다기보다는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대부분의 아, 주석학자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을 두 번이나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번이나 만났고 그렇기 때문에 <coughs> 시리에 빠졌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아, 내가 실수했고 내가 잘못했으니까 자숙해야 되겠다, 내가 이제는 근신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갈릴리로 돌아갔고, 무엇보다 이제 학자들의 이야기는 그 베드로나 많은 제자들이 천사들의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천사들이 하는 얘기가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로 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자신의 모습, 제자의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했던 가장 먼저는 뭐냐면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는 그들은 근신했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회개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우리도 먼저 시작을 회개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먼저 일을 다 해놓고 그 일에 뉘우치려고 회개하고 먼저 먼저 어떤 일들을 진행한 한 다음에 아, 내가 이거 잘못했구나 그래서 회개하고 근신하는데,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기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무엇을 했기 때문에, 무엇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 그것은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다 뉘우치는 것이, 물론 회개라고 하는 의미가 분명히 다르긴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먼저 회개가 먼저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달으면 숨 쉬는 것도 여러분 죄인이 숨 쉬는 거예요.
숨 쉬는 것도 죄인이 숨 쉬는 것이요, 말하는 것도 죄인이 말하는 것이요, 행동하는 것도 죄인이 말하는 거예요. 무엇이 되었다고, 무엇이 할 수 있다고, 야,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였다고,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것, 이것은 참 교만한 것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먼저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무엇을 해야겠다, 무엇을 마음에 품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거기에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가만 보면 여러분, 물론 그가 많은 일들을 했지만, 많은 잘못을 저질렀지만, 그가 먼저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회개하는 것으로부터 모든 일이 다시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언제나 우리가 회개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이 취했던 행동을 유심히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굉장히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가 그들이 뭔가 잘못을 저지르고 무엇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면 여러분 그것이 계속 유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배신하고 그런 것이 그들의 몸에 배어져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그들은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왔고 예수님이다 라고 하는 소리를 듣자 베드로는 얼른 여러분 아, 거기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아, 거기 있는 제자들을 가만 보니까 이미 도망갔던 제자들도 있고 예수님 앞에서 변명하기 쉬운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배 오른편에 그물 던져라 그랬더니 여러분 이들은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회복되어지길 원한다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필요가 있습니다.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굉장히 어렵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이 순종으로부터 희망이 나옵니다. 예수님으로, 예수님 앞에 순종함으로부터 어떤 일들이 진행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더러워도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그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을 보니까 그는 온명의, 온 몸에 나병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가 말하는 그 말대로 처음에는 거부하다가 나중에 결국 순종할 때 일곱 번 요단강에 몸에 몸을 담글 때에 비로소 그의 몸이 깨끗해진 것처럼요. 여러분 순종 끝까지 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 몸으로 체험하게 되고 우리 마음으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 이 제자들, 특히 이제 베드로를 보니까 사실은 이 베드로는 어, 열정적인 사람 아닙니까? 다혈질적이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제일 먼저 앞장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그런 베드로 아닙니까? 근데 이 베드로가 잘못을 저지르고 또 어, 실수하고 갈릴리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자 거기 있는 모든 제자들이 배 타고 와도 베드로는 배 타고 오지 않아요. 그는 물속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것은 뭐냐면 어, 적어도 이 베드로는 열정을 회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 사람이 예수님 부인한 다음에 열정이 다 잃어버렸어요. 자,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열정적이지 못했던 순간들, 열정을 잃어버렸던 순간들이 언제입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열심을 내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만나니까 변화가 되어진 것이죠. 그 뒤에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먹을 것을 다 준비해 놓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제자들을 맞이해요. 그리고 나서 고기를 직접 구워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먹이시죠. 아, 이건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회개하고요, 열정을 회복하고 그리고 어떻게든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이 사람들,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 여러분, 이 사람들은 희망이 어디 있냐면 예수님에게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누가 다 준비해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하는 것 같고 내가 먹을 것 같고 내가 일할 것 같고 내가 무엇을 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한 사람은요, 예수님만 봐요. 예수님께서 밥 줄 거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다 해주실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내 힘대로 하다 보면 다 잃어버리고 말아요. 그러나 여러분, 저는 이번 올 한 해 이제 설, 설날이 지났는데요, 올 한 해 여러분이 여러분 앞에 예수님이 진짜 희망이 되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앞날을 책임져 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식사를 다 준비해 놓으시고 여러분들을 기다리실 겁니다. 그래서 물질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어떤 삶도 주님께서 희망인 것을 잊지 말고 붙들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마련해 놓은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 힘으로 또 전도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이 예수님인 것을 잊지 않는 오늘이 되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 앞에 열정을 회복하면 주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언제나 우리 희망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만이 우리 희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몸과 내 삶과 내 가정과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보기보다 그 앞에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모든 일들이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어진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